어? 이거 언제 바뀌었지? 벌써 겨울 시즌이야? 이것도 뭐야? 꾸꾸리의 향로에 장난에 이어서 이번에는 유산? 아, 모노두 모자. 잠깐만, 나시 알로라가 모노두도 풀려? 잠깐만, 리메이크에 기루세우스도 해야 되는데 포고가 왜 이렇게 업데이트가 많은 거야? 와, 이거 벌써 시작됐네? 모래 12만 개 정도야 뭐. 어? 잠깐만, 이거 5세대 전설 아니야? 이거 언제 나와서 이것도 썬더가 아니라 전기는 제크로무 아니야? 드래곤에 대비해야 된다. 맞다, 꼬부기 얘 진화하면 어떻게 되지? 선글라스 그대로 쓰고 있는 거 맞아? 오! 잠깐만, 계속 쓰고 있는데? 이거 와, 이거 거부강도 이렇게 되겠다. 잠깐만, 메가 진화에도 설마? 저번에 새로 받았던 게, 아, 이게 후파 거야? 근데 머리도 있었는데? 왔다. 제크로무라니. 5만이 넘어. 와, 시커매. 이거 모드에서, 잠깐만, 원래 꼬리가 반짝거렸나? 꼬리에서 이제 충전하는 거야? 잠깐만, 펄기야 저거 이로치 아니야? 와, 뭐야, 이로치 왜 이렇게 많아? 야, 이로치 얘네 왜 공격을 안 하냐? 야, 뭐해? 와, 잠깐만, 왜 전부 다 콧뿌리야? 콧뿌리가 저렇게 좋나? 오, 포스 장난 아니야? 와, CP 엄청 높다. 와, 원도 엄청나게 큰데? 좀 멀어서 그런 거야. 지금이다! 오, 엑셀. 잠깐만, CP가 이렇게 높은데 능력치가 이거밖에 안 돼? 아, 맞다. 불 최고가 얘라고 했지. 오, CP 똑같은 거 같은데? 와, 날개가 엄청 커. 와, 이거 뭐야? 잠깐만, 근데 얘는 다리가 굵어서 꼬리가 잘 안 보여. 얘도 반짝반짝거리는 건가? 와, 이거 용성군 너무 센데 자꾸 이거만 써. 잠깐만, 망나뇽은 이거 엘리트로 풀어야 되던데. 얘는 그냥 가지고 있는 건가? 이거 페어리만 써야겠는데? 와, 몇 번째야? 잠깐만, 귀여운 망나뇽이. 와, 한 방이야. 이거 뭐야? 야, 잘못 때려봤어. 용성군밖에 안 써. 하지만 스톤 샤워라면 얘기가 다를걸? 자갈 샤워 가라. 레시라무야, 어제 뭐 많이 먹었어? 뭐야, 뭐 이렇게 많이 누른 거야? 키라야, 제발 또 쓴다. 으아! 와, 이거 무조건 한 방인데? 잠깐만, 근데 같이 이겼어. 오, 포스 봐. 와, 얘도 CP 되게 높다. 가라! 와, 이거지. 불화 다 잡았다. 에이, 이 정도로는 안 돼. 아, 2주 동안이나 해, 이번에는? 어? 기레무? 얼마만이야, 기레무야. 아, 이거 대비 단단히 해야겠는데? 아, 맞다, 콧뿌리. 그래, 이런 녀석을 아직도 진화를 안 시키고 있었다니. 아, 이거 리메이크해서 먼저 진화해주려고 했는데. 와, 3000 넘어. 어쩔 수 없다. 와, 엄청 커졌어. 손이 뻥 뚫려있어. 그러고 보니까 지금 땅이면은 불화 둘 다 때릴 수 있는 거 아니야? 올인 가야겠어. 와, 3400. 아, 근데 얘네는 왜 내려가질 않냐? 아, 맞다, 강철톤? 와, 잠깐만, 이건 바로 되는데?
<gasps> 이거 뭐야 이거? 아, 렛츠고에서는 얘 안 나왔었지? 오, 턱이 얘 왜 이래? 강철아, 너 잠깐만 열매만 먹어야 되는 거 접시까지 같이 삼킨 거 아니야? 잠깐만, 얘 접시를 물어서 그런지 이빨이 <laughs> 들쭉날쭉이야. 잠깐만, 얘 속성은 강철이지 이빨은 강철이 아니구만. 오, 그러니까 주변에서 근데 뭐가 자꾸 돌아가. 철인가 저게 전부 다? 너가 포켓몬의 매그니토야? 지진 가자! 오, 얘 지진 범위가 더 넓어진 것 같아. 그러고 보니까 꼬리가 원래 이렇게 돼 있었나? 잠깐만, 무슨 안킬로 같다. 꼬리치기도 써도 될 것 같은데? 오, 잠깐만, 생각보다 잘 깎이는데? 얘 방어 원래 극상 아니야? 아, 여기는 스탯이 공격이 하나라서 그런가? 그래도 방어가 되게 높을 텐데. 메가진화 치고는 생각보다 그렇게 센 것 같진 않아. 아, 세구나. 아, 맞다, 원래 너였지? <gasps> 야, 왜 이렇게 크냐? 너 그릇 덜 삼켰지? 아직 입이 부어있는 게 분명해. 오, 괜찮은데? 오, 11번째? 오! 나왔어, 나왔어. 야, 머리가 안 보여. 오, 깜짝이야. 화면 뚫고 나올 것 같은데 너 너무 길어. 아, 머리 맞추는 건 아니지? 깜짝이야. 됐다. 와, 그래도 다 들어가긴 들어가네. 아, 아깝다. 올 것이 왔다. 오, 모노두라니. 아, 너도 1호치로 구했어야 되는데. 아, 뭐야. 와, 팽태자도 나와? 태자야, 너가 마지막이야. 오, 다 됐어. 이거 두 개 주는 건가? 하나. 이거 왜 두 개지? 아, 이거는 마지막이 너무 짠데. 오! 기노두가 되어버렸다. 오, 여기 CP 높다. 제대로 걸렸다고 잡혀라. 괜찮을 것 같은데? 오! 오, 이거 높은 거 아니야? 드디어 화도 졸업하는 건가? 오, 이거야, 이거. 아, 체력이 좀 아쉬운데.
그리고 다음날.
오늘이 꾸꾸리 날이지 않나? 졸려도 할 건 해야지. 오! 야, 니가 왜 나와? 가라르 건데? 잠깐만, 얘가 얼음 최강 아니야? 너는 이제 눈사람이다. 아. 오, 꾸꾸리 나왔어. 오, 귀여워. 아, 얘가 또 얼음 최강이긴 하지. 내가 네 주인이야. 오, 귀여워, 귀여워. 왜 이렇게 작아 근데 얘는? 드디어 찾았다. 좀 더 찾아야겠다. 어, 얘도 희귀한 앤가? 오, 뭐야, 파피같이 생겼어. 오, 포푸니? 잠깐만, 얘 그림자로 나오면 최고인 애 아니야? 오, 잠깐만, 진짜 얼음 종결하겠는데? 포푸니라 가자! 오, 야, 성깔 봐. 포푸니라! 아, 딜리버드도 여기서 나와? 오, 잠깐만, 얘 원래 잡기 힘든 녀석 아니었나? 오, present skill 그대로 있어? 아, 얘 안 잡았구나. 잠깐만, 근데 알 모양이 바뀌었나? 이거 알 무늬가 좀 바뀐 것 같아. 좀 어색한데?
2km는 무늬가 2개, 5km 3개, 7km 4개, 10km 5개. 아, 이거 거리 수에 따라서 이제 무늬도 다른 거야? 만복구리로 진화하면 원시의 힘을 배운다고? 오, 잠깐만. 얘 그림자면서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 아, 화풀이를 못 지우는구나 지금. 오, 그림자도 진화할 수 있는 거야? 오, 야, 눈 봐. 눈 사라졌다. 오, 눈 보이는데 살짝? 아, 이거 진화할 때 신호의 돌 있어야 돼? 화풀이 지울 수 있어? 오, 잠깐만, 이 사람 뭐야? 무슨 속성이지? 오, 잠깐만, 몸 봐. 포켓몬 안 꺼내고 그냥 직접 싸워도 될 것 같은데 이 사람은? 안 돼! 말도 안 돼 이건. 와, 마기라스가 진다고? 아, 여기 독이구나. 크로벳을 잡을 때가 왔다. 와, 바로 3000 넘어. 와, 순식간에 3400. 됐다. 나오기 전부터 때려야 돼. 크로벳. 오야, 뭐야, 엄청 센데? 최강전기 제크로무가 간다. 오야, 꼬리 불나는 거 봐. 가만두지 않겠어. 오, 이것도 빨리. 잠깐만, 왜 이렇게 세 얘? 잠깐만, 뭐 이상한데? 뭐야, 이게 말이 돼? 아, 전기는 이렇게 떨어지는구나. 아, 질 것 같아. 잠깐만, 제크로무가 왜 얘한테 줘? 야, 이게 말이 돼? 야, 뭐야, 이 아저씨가 끝판왕이잖아. 이거 뭐 말도 안 돼. 이거 뭐야 이거. 아, 뭐야, 사라졌다. 그러니까 만복꼬리가 제 킬러 아니야? 아, 얘를 좀 빨리 키울 걸 그랬다. 주력은 너다. 가자. 크로벳 다시 나오기만 해봐. 복수해버리겠어. 오, 만복꼬리? 아, 얘 그림자면 최곤데. 이거. 아, 원시의 힘 배웠다. 써도 되나? 오! 12km? 잠깐만, 지금 시즌에 부하면은 어떤 녀석이 나올지? 아, 얘도 격투지. 얘 근데 좋은 거 맞나? 오! 오! 이로 썼어! 오, 드디어 뜨긴 뜨는구나. CP까지 좋으면 대박인데. 오, 색깔 이쁜데? 중간 이상만 제발! 보자, 잡아볼 만한 게 있나? 아, 맞다, 몰드류? 얘도 땅강철 아니야? 와, 얘도 3000 바로 넘어. 없네. 아, 용성군도 있어 얘? 오, 얘 오버히트가 더 세. 딱 걸렸어. 일로와. 오, 얘도 꼬리 색깔 바뀐다. 아, 얘는 불이라서 색깔 이런 건가? 아, 엄니라서 얘는 물어 뜯는구나. 달막화 짭이었잖아. 오버히트. 오, 얘 이펙트 다른데? 와, 이게 찐이구나. 블화 이로치 설계할 때 얘가 최고 아니야? 아, 여기서 이로치 하나는 구해야 될 텐데. 바로바로 할 수 있는 강철톤이 낫겠지? 마지막 한 자리는 바로 너다. 아, 모자 생겼구나. 와, 이거 되게 희귀한 스킬 아닌가? 아직 뭔가 부족해. 이거지. 이거 매진하면 버프 생기지 않나? 오, 이거 3000이 넘어. 가자.
오, 포고에서 해보는 첫 메가. 오, 뭐야 이거? 아, 렛츠고 때 느낌 좀 나는데? 어, 메가진화 도감도 있어? 아, 이렇게. 와, 엄청 듬직해졌어. 어, 잠깐만. 얘 전기바위 아닌가? 잠깐만, 얘보다 더 큰 거 아니야? 오, 얘 엄청 커. 나는 강철이야. 오, 이거 막 돌아간다. 이거 아이언테일 아니야? 근데 이거는 척추 돌리기 같은데? 좋았어, 지진. 오, 야, 잠깐만. 삼성을 설마 1대1로? 구리야, 일자 눈썹 가지고 있다고 해도 우리 강철이를 이길 순 없어, 알았어? 이거 지진 한 번 들어갈 때마다 엄청 깎여. 이거 삼성 상대로 이렇게 오래 버티는 거 얘밖에 없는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버텨라, 버텨라! 거대 콧볼이 막 녹는데 이걸 버텼다고? 튼튼하긴 하다. 아, 같은 속성이랑 보스가 사탕이 더 많이 나온다고? 지금부터 강철톤 사냥에 들어간다. 아, 리자몽도 있어? 와, 잠깐만, 여기서는 얘도 녹는다. 지진 플러스 가자! 땅 데미지 같이 올라가는 거 아닌가? 잠깐만, 리자몽 있을 때는 매진 표시 있었는데 강철톤은 데미지 버프 없어? 그냥 사탕만 늘어나는 거야? 아, 뭐야, 잘못 썼잖아. 와, 그래도 한 번에 잡았다. 뭐야, 딱 한 개 더 주는 거야? 와, 이거 언제 또 올랐어? 와, 이번 이로치 왜 이렇게 안 뜨지?
그렇게 매진이 끝날 때까지 이로치는 나오지 않았다.
어? 모습을 변화시킨다. 후파야, 많이 참았지? 벗어나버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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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이거 확 세지는 건가 이러면은? 오, 뒤에 꼬리도 있어.